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돌아온 유튜브 스타 금은동입니다. 처음 책에서는 그냥 유튜브 스타 금은동이 나왔는데요. 이제 돌아온 유튜브 스타 금은동으로 새로 나왔는데요. 이 책에서 이 금은동은 초등 유튜브 스타입니다. 거기서 김창수의 제안으로 유튜브 창수TV 채널에 들어가게 되는데요. 그 채널에 들어갔는데 고생은 고생대로 시키고 그래 놓고서 막 돈을 못 준다고 하고 그런 식으로 해서 그 채널에 나갔고, 그리고 그 협찬을 받았는데 협찬을 받았다고 말을 안 하고 거짓으로 한다고 그래가지고 나갔습니다. 하지만 창수TV에서는 응징을 하겠다고 해가지고 했습니다. 그래가지고 이 응징을 해서 과연 이 금은동은 살아남을 수 있을지 책으로 확인해 보세요. 저는 여기 인상 깊었던 댓글을 한번 오늘 읽어보려고 합니다. 여기서 제가 이 이야기는 안 했지만 이 금은동이 사과 영상을 올리게 되는데요. 여기서 댓글은 상황이 충분히 이해가 된다는 댓글도 많았고, 그리고 누구나 실수는 한두 번 할 수 있다고 했고, 그리고 앞으로 잘하면 된다는 댓글도 많이 나왔습니다. 제가 만약 이 책에 별점을 준다면 4.5점을 주고 싶습니다. 왜냐하면 살짝 살짝 저에게 조금 안 좋은 그런 내용인 것 같고, 하지만 재밌고 이거에 대해서 이 책을 읽고 많이 배우게 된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